우리가 영어를 한 번도 안 배운 사람은 영어를 못 해요. 그죠? 정서의 발달도 부모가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.
음.
마음을 늘 가르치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부모와 마음의 대화를 많이 해야 돼요.
음.
그러니까 아이가 선생님한테 되게 혼났어요. 근데 얘가 오늘 뭘 좀 잘못하긴 했어요. 그래서 막 집에서 나 진짜 기분 나빠. 막, 치, 막 선생님 나빠. 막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이 정서지능을 잘 발달시키는 부모는 하, 그런 일을 겪으면 기분이 안 좋지.
음.
기분이 되게 안 좋을 거야. 어쨌든 싫은 소리를 들었으니까. 이렇게 하면 아, 내가 기분이 나쁘구나라는 걸 애들이 배워요.
음.
근데 네가 잘해봐. 선생님한테 왜 혼나나 이러면 아, 이게 내가 잘못했다는 건 배우지만 아.
음.
나의 감정 상태에 대해서는 잘 못 배워요.
음. 음.
근데 이제 특히 예전 우리 부모님들처럼 가부장적일 때는 이 중간 과정보다는 너가 잘못한 거야. 이걸 이제 먼저 얘기하게 되는 거죠.
음.
그러니까 이게 부모님 탓을 하고 싶진 않은데 저는 사춘기를 굉장히 좀 심하게 겪었던 것 같아요.
아,
음.
그러니까 어, 그러 하지 말라는 거 많이 했어요.
그래요. 음.
하지 말라는 거 많이 했는데 어, 그런 걸 하는 모습을 아버지께서는 되게 한심하게 보였어요.
네.
근데 그러한 아버지의 모습을 이겨내는 거는 공부를 잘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
음.
음. 음.
저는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그 아버지의 그, 아, 그 한심하게 보는 그 눈빛을 보기 싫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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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